2022년 9월 29일 목요일. 오늘 오랜만에 마지막 직장에 같이 신우회 활동을 했던 동료에게서 전화가 왔다. 한참 동안 통화하였다. 그 동료의 장점은 복음을 잘 전한다는 것이다. 알게 모르게 전도를 잘 한다는 것이다. 오늘도 내가 알고 있는 그 다른 어린 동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같이 신우회를 하고 싶어서 나와 통화를 하고 싶다고 하였다. 복음을 전하고 싶어 하는 이 동료의 그 열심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다. 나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도 그보다 적고 또 소심하여서 복음을 쉽게 전하지 못하는데 그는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참 잘한다. 한편으로는 그의 큰 장점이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의 모습이 보인다. 오늘 마태복음 19장 말씀으로 예배를 드린다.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 자가 많다. 이 말씀에 나는 늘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. 5, 6년 전에 복음을 전해준 조카 댁이다. 그 가정에 큰 문제가 있었다. 보통 사람으로서는 감당하기 쉽지 않은 큰 문제였는데 복음을 듣고 그의 남다른 열심이 특심인 그 모습이 깜짝 놀랐다. 예수의 이름을 들은 지 얼마 안 된 그 조카 댁이 큰 문제 가운데 있는 작은 딸, 큰 딸, 우리 조카까지 앉혀놓고 매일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다. 그것도 찬양을 때로는 30분, 1시간씩 했다고 한다.
너무 놀랬다. 나는 영적으로 너무나 둔감한 자인데 우리 조카 댁은 내 눈으로 볼 때 그는 영의 천재였다. 그를 볼 때 먼저 된 나는 나중되고 나중된 조카 댁은 먼저 된다는 것을 보며 마음이 때로는 편치 않았다. 그보다 더 2년 늦게 믿은 조카는 더하다. 거의 24시간 말씀을 묵상하고 행동이 마치 목사님처럼 변한 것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. 그렇게 예비된 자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한다. 그러다가 우리 배우자를 보면 가슴이 답답해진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마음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기 원합니다. 무엇보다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제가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연약하고 악하고 무감각하고 모든 부정적인 말이 저에게 해당되는 그러한 연약하고 추악한 자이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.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기를 원합니다. 주님의 신부가 되어서 세마포 옷을 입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주님의 참 신부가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오늘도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